세상을 이기는 강력한 교회. 다시 한번 시작. 세상을 이기는 강력한 교회. 예수님이요, 이 땅에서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교회를 세우시겠다 하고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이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셔도 우리가 자꾸 시험 들고 넘어지고 믿음이 약하여 많이 야단 맞기도 했는데 예수님마저 안 계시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까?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떠나는 게 너희들에게 유익이다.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었을 때는 내가 너희들과 함께한 능력만 나타났지만 내가 떠나면 너희들은 나보다 더 큰 일을 행할 것이다. 그런데 너희 힘이 아니라 보혜사 성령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이 이제는 각 사람에게 임하여 예수님의 능력, 성령 아버지 하나님의 힘을 너희들이 너희 마음 각 사람 모든 사람에게 임하여서 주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너희 자체가 교회가 될 것이다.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강력한 세상을 이기는 교회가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항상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시면서 우리를 안심시켜 주신 후에 승천하셨죠. 그래서 그 보혜사 성령 아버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사람들의 모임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 자, 우리 십팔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셨어요. 떠나가시면서 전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너희들은 이러한 사람이 될 것이다. 너희들은 교회가 되어라. 십팔 절 시작. 내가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겠다는 약속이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성전이 되고 우리가 모일 때 교회가 된다면 우리도 반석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을 이기는 서울 엘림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세상을 이기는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자녀 또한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 되어서 세상을 이기는 여호수아 갈렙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지도자들은요, 교회를 무엇이라고 했냐면 보이는 예수 그리스도다. 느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다. 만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다. 같이 식사할 수 있는 그리스도가 바로 교회다. 교회를 통하여 치료받을 수 있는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다. 교회를 통하여 기도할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것처럼 동일한 놀라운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교회를 통하여 생명의 방주가 되고 풍파를 아무리 우리가 당해도 그 풍파 위에 떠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의 방주 같은 그 공간이 바로 교회이다. 그리고 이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미리 맛보는 그런 현생에 사는 아버지 하나님의 임하시는 천국이 될 것이다 라고 초대 지도자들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도 했죠.
세상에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유일한 기관, 완벽한 기관, 세상을 이기는 그런 모임은 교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 교회를 통해서만 영광 받으세요. 성도는 교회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영광을 힘입고 생명을 얻고 기쁨과 새 힘과 죄사함과 능력과 어둠의 권세를 이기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기관이 바로 교회인 것이죠. 그래서 최초의 에덴 동산 아십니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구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우리를 생일잔치처럼 Happy birthday to you 하시면서 주님께서 생일 축하합니다. 탄생했던 그 놀라우신 아담과 하와를 눈뜨게 하셨던 이 세상을 너에게 다 주겠다. 생육하라, 번성하라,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 주셨던 그 초대 교회의 완전 초기 교회, 에덴 동산 교회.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셨는지 이 모든 것들 우리에게 주시면서 심히 좋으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정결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통하여서도 우리에게 새로 주실 새 예루살렘, 새 에덴 동산을 통하여 우리를 심히 기뻐하실 걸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어떻게 이어지냐면 광야 시대 성막 교회에서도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고자 하는 강력한 열정이 있으셨어요. 지금도 열정이 있으셨지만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이 심히 좋으셨던 에덴 동산을 여러분에게 다 주길 원하시는 거예요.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질병도 없고 귀신도 없는, 모든 어둠의 권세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 생각하지 못할, 상상하지 못할 기쁨과 영광과 희락과 감사와 은혜만 넘쳐나는 바로 그 나라, 그 나라를 우리에게 너무나 주고 싶으셔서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자녀들, 여러분 맛있는 거 나 혼자 먹을 때 자녀들 생각나죠. 남편과 아내 생각나죠. 생각나야 됩니다. 아, 나만 맛있어 좋다 이러면 안 되고요. 내가 너무 맛있는 걸 먹을 때, 너무 좋은 것을 경험할 때 남편과 아내가 생각나고 우리 자녀들이 생각나는 것이 아비 어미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곳이 얼마나 좋았던지 우리 잃어버린 아이들이, 잃어버린 딸들이 이곳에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이것을 회복하고 말리라. 이 에덴 동산을 회복하면 우리 아이들이 영원히 죽지 않는데, 죄에 빠져서 넘어지지 않는데, 음부의 권사의 모든 장난과 귀신의 모든 저주를, 쇠사슬을 끊을 수 있는데, 아픔도 없는 곳인데, 지옥에 갈 전혀 죄와 상관없는 영원한 기쁨과 감사와 그런 감격만 넘치는 상상할 수 없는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이, 자녀들이 생각하지도 듣지도 보지도 경험하지도 못한 그거 놀라운 그 영광만 있는 곳인데 이곳을 얼마나 아이들에게, 우리들에게 다시 주고 싶으셔서, 허락하고 싶으셔서 주님은 당신의 아들을 대신 죽이시면서까지 이 나라를 회복하고 싶으신 것이 바로 무엇이죠? 교회예요, 교회.
죽음의 땅 광야 성막교회도 이런 강력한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얼마나 주님께서 그 열정이 강하셨는지 죽음의 땅 광야에도 내가 천국을 만들리라. 여러분, 죽음의 땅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곳이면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죽게, 말라 죽게, 타 죽게, 짐승의 밥, 전갈의 밥, 독에 쏘이지 않도록 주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는 성막교회를 통해서도 만나 메추라기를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반석에 생수를 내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요. 이것이 교회요. 드디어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 때 최초에 보이는 건물 성전이 세워지는데 성전 입당 예배를 드리니까 성령 하나님이 맨 처음에 흑암 가운데 수면에 운행하셨던 그 동일한 성령 하나님이 최초의 솔로몬 성전 입당 예배 때 구름같이 동일하게 또 운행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그 강력한 엄위하신 임재가 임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어요. 너희들이 두세 사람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임하시겠다고 내가 약속한 그 모든 것, 그것처럼 너희들이 이 예배당에서 예배하고 회개하면 용서하고 기도하면 내가 들어주고 찬송하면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강력한 능력을 너에게 주겠다 하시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약속을 베푸시는 유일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승리의 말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크게 선포하여 우리에게 그 능력이 나타나도록 우리가 크게 마음 가운데 고백합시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내 이름으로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죄로 말미암아 이 땅이 죽어버렸어요. 에덴 동산이. 그러나 이곳에서 내가 임재하는 그곳에서 죄를 돌이키고 겸손히 내 얼굴을 찾고 기도하고 용서해 달라면 내가 너희의 모든 죄를 사하고 너희의 모든 것을 회복하겠다. 질병은 치유하고 죄는 사해주고 연약함은 강하게 하여서 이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그런 능력을 너희들에게 주겠다라고 하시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은 완벽한 곳, 그 완벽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기만 하면 우리는 타 죽을 수밖에 없는데 십자가의 보혈로 오히려 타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덴 동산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열심. 그리고 앞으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을 통해 이 완벽했던 에덴 동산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 절대로 낙오되지 않고 우리 아이들 손잡고 마지막 날 복음이 세상 땅끝까지 전파되는 그날 모든 악한 영들은 지옥불에 떨어지고 하나님의 자녀는 빛의 자녀로 승리의 영광 새 예루살렘에 입성하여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상속자로 세세토록 아버지 하나님의 영생복락을 누리게 되는 그 영광 절대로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한 축복을 주시겠다고 하신 거예요. 서울엘림교회는 그래서 개척이 된 거예요. 교회의 본질 예수 그리스도 자체요. 강력한 능력이 나타나요. 예수님 승천하시기 전에 내가 없는 것이 너희들에게 복이다. 왜? 이제 너희들 각 사람이 교회가 될 것이다. 너희가 모이면 서울엘림교회가 되고 그 서울엘림교회 모체가 된 것이 바로 최초의 교회 예루살렘 교회인데, 예루살렘 교회가 얼마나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가. 여러분, 에덴 동산의 능력이 여러분 광야 성막을 통해서 회복이 되었죠. 죽음의 땅인데도 그것이 솔로몬 성전을 통해서 내가 고쳐주겠다, 이곳에서 예배하면 이곳에서 복을 주겠다, 이곳에서 모든 것들을 내가 회복시키고 능력을 주겠다라는 그 능력, 그 교회가 이어져서 최초의 이 서울엘림교회의 모체가 된 예루살렘 교회가 어땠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한번 보면 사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제하는 교회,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자, 우리의 모체 교회 예루살렘 교회가 어떤 교회였는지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시작. 사도들로 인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는 교회. 그 다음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서로 물건을 통용하는 교회. 그 다음 시작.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나눠주는 교회. 그 다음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그 다음 마지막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는 교회. 우리 교회가 이런 예루살렘 교회의 능력을 그대로 닮아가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베푸시고 교회를 세우신 그 목적에 우리가 합당한 능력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떤 교회였는가? 성도들이 교제하고 떡을 떼며 음식을 먹는 교회. 여러분, 먹고 마시고 웃고 우는 것 절대로 이부순서 아니라 그래서 교회 자체 본질이에요. 모이기 힘쓰는 교회. 성전에서도 모이고 온라인에서도 모이고 집에서도 모이고 카페에서도 모이고 셀 모임으로 모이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기에 모든 물건을 서로 함께 쓰는 교회, 우리가 함께 쓰는 교회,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씀으로 기사와 표적이 그 기도 응답으로 나타나는 교회가 되길 주여로 축복합니다. 이번에 함께 온라인 기도에 시작했는데 역시나 시작할 땐 몰랐는데 기도하고 나니까 역시 기도해야 되는구나를 더 백 배, 천 배 그렇게 깨닫게 되고 체득이 되는 그런 시간들이었어요. 이번 주 금요일 날도 있습니다. 이러한 최초의 예루살렘 교회는요, 구원받는 사람들, 중보자들이 계속해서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우리 서울엘림교회도 믿는 자들이 더욱더 함께, 중보자들이 더욱더 함께 주님께서 보내주시는 교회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이런 교회가 얼마나 강력했냐면요, 그냥 한 교회가 그냥 영향력을 끼친 것이 아니라 마치 폭탄 같았어요. 여러분 복음 알죠? 다이나마이트. 이게 헬라어로는 두나미스예요. 두나미스에 파생된 게 다이나마이트, 폭탄이잖아요. 최초의 폭탄은 다이나마이트예요. 그런데 이 핵폭탄 같은 교회라고 헬라어를 통해서 교회는 터지는 교회, 강력한 교회, 강력한 폭탄 같은 그런 교회가 어, 최초의 성령님의 강력한 에너지가 막 뭉쳐져 있는 그런 예루살렘 교회였는데 이것이 어떻게 터지니까 여러분 그냥 폭탄은 쇳덩어리잖아요. 이거는 별 효능이 없습니다. 이 쇳덩어리 뭐 무겁기만 한 거죠. 근데 이 쇳덩어리가 터지면, 핵폭탄이 터지면 핵분열로 인하여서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에너지가 완전 주변을 다 흡수하고 다 태워버리는 그런 강력한, 녹여버리는 그런 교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강력한 성령과 사랑과 기도와 말씀으로 교제로 뭉쳐진 이 사랑과 성령의 공동체, 이 예루살렘 교회가 터지니까 어떻게 터졌죠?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로 흩어져 터져버렸어요. 주변이 다 초토화됐어요. 그냥 쇳덩어리는 없어졌는데 주변에 교회가, 수많은 교회가 생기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너희는 예루살렘뿐만이 아니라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라는 이 강력한 두나미스 복음의 폭발력이 새 이 예루살렘 교회를 통하여서 폭탄이 시작이 되었는데 정말 지난주 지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까지 그 복음이 전파되어서 그 로마 한복판에 또 폭탄이 터지니까 삼백 년 후에 로마 대제국이 복음으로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그러한 능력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길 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각 사람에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교회로 모일 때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모든 사업과 일터와 우리의 자녀의 미래의 인생을 책임지실 때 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어떻게 이런 능력 있는 교회가 되었는가? 그러면 음부의 권세, 세상을 이기는 교회가 어떻게 되었는가? 저를 따라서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세상을 이겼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임재만 하시면 우리도 세상을 세상을 이기며 능치 못할 일이 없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초기 교회는 어떻게 이러한 능력을 힘입게 되는 방법을 예수님께 체득하여서 순종하여 그 능력 있는 교회가 되었는가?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지상명령을 주셨어요. 엄청난 지상명령 주셨어요. 너희는 가라. 머물러 있지만 말고 간신히 신앙생활만 하라. 아니요. 족속으로, 모든 족속으로 가서 제자도 삼으라. 아버지 아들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라. 어림도 없는 것 같은데요. 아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고 함께 있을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을 힘입고 그러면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 없는 것, 믿음 없는 것, 힘 없는 건 잘못 아닙니다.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역사를 제한하지 않고 순종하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나와요. 사십구 절 볼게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떠나기 전에 걱정하지 마. 너희들을 그냥 내버려둘 거 아니야. 너희들 믿음 없는 건 내가 왜 모르겠니? 능력 없는 건 왜 모르겠니? 너희가 세상에서 별 볼 일 없이 가진 건 없는 것 왜 모르겠니? 너희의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야. 성령 아버지 하나님 보혜사 성령이 너희에게 위로부터 임할 것인데 그때 너희들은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고 예루살렘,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너희 간신히 신앙생활할 수준이 아니라 세상을 정복하고 내가 세상을 이긴 것처럼 너희들도 세상을 이기는데 내가 세상을 이기는 것보다 더 큰 승리가 너희들에게 있을 것이야 라고 약속을 주셔서 이들의 기쁨으로 순종하며 주님께 나아가는데요. 자, 오십일 절 시작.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시니. 그러니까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오, 정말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우리 능력 없는 것 잘못 아니라고 알겠습니다. 주님께서 능력 주신다고 알겠습니다. 우리 믿음 없는 것 괜찮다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믿음 없습니다. 가진 것 없습니다. 주변에 우리가 모든 영향력을 하기에 너무나 미약합니다. 걱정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에게 나타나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권능을 받고 싶습니다 하면서 기쁨으로 가서 무엇을 했는가? 오십이 절 시작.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삼 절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찬송과 기도의 열심을 한 거예요. 아까 말했던 초대교회 떡을 떼고 모이고 이것들을 사도행전 일 장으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원래 책 하나였어요. 근데 반 자른 거예요. 예수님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의 연약했었던 이야기가 누가복음이라면 예수님도 없는데 성령 충만하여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하는 제자들의 이야기가 사도행전이거든요. 원래 책 한 권이었어요. 사도행전 일 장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자, 기도를 안 하면 쇳덩어리예요.
그런데 여기에 폭탄 화약을 넣거나 아니면 쇳덩어리 차에 기름을 넣어야 엄청난 힘을 발휘하지 않습니까? 기도는 그런 거예요. 기도는. 근데 기도는 무한정이에요. 무한정. 여러분, 뷔페 무한 리필 아시죠? 내가 배 터져 죽을 때까지 먹을 수 있는 것 이만큼만. 하나님 그러시지 않아요. 우리가 퍼 넣을 수 있는 것만큼, 가질 수 있는 것만큼. 그래서 기도는 많이 하는 것이 잘하는 것이다. 기도는 아는 것이 아니라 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됐는가? 이런 역사가 드디어 임합니다. 이 장, 사도행전 이 장 시작. 오순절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것이 폭탄 터진 시작이었어요. 이때부터 난리가 났어요. 정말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초기 교회 성도들 성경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찬양팀도 없고 제자훈련도 없고 성전도 없고 다락방에서 모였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성령 한 분만 임하시니까 폭탄이 터지는데요. 핵폭발이 일어났어요. 예루살렘 교회가 강력한 힘의 에너지, 핵폭탄이 만들어지기 시작했고 이 예루살렘 교회가 폭발하니까 유럽 전역이 초토화됐어요. 복음으로. 우리 안에 임재하신 성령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능력, 자녀들은 예언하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우리 아비들은 꿈을 꾸는 놀라운 승리의 능력이 나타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울 엘림교회는 그래서 이렇게 초대교회 다시 성령으로 임재하는 교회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자주 등장하는 모여서 뜨겁게 찬송하는 교회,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 모여서 뜨겁게 찬송하였더니 아이들, 청소년, 청년 찬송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감격을 누리는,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셨어요? 열정적인 찬양에 막 깊이 있는 그런 임재로 들어가면요, 몸이 떨립니다. 눈이 막 열립니다. 판단력과 지혜가 하나님께서 막 부어주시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기도할 때, 기도할 때 하늘 문이 막 열려지면서 막 쏟아지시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찬송 안 하고 기도 안 하면 그냥 쇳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닫혀 있어요. 우리 교회는 뜨겁게 찬송하는 교회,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가 돼요. 모여서 삶을 나누고 울고 웃고 기도 제목 나눌 때, 기도할 때 응답되고 간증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결실의 계절 가을, 우리를 교회로 불러 모아주신 예수님의 명령대로 우리 다시 초대교회로 돌아갑시다. 초대교회 성령 공동체, 사랑 공동체, 복음 공동체, 사랑 공동체로 우리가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날이니까 아직 끝날 되기 전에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를 통해 더 많은 예배자, 중보자가 나타나길, 세워지도록 우리가 모이는 데 힘을 쓰시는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살다가요, 세상 끝날 주님 오실 때 주님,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왔습니다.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고 하나님의 상속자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아이들 손잡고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영생복락, 그 영광의 나라 들어가기까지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길, 참 소망 되신 그 나라를 소망하고, 이제 많은 선교학자들, 목사님들도 얘기하는 것처럼 어쩌면 우리의 삶이 끝나기 전에 주님의 영광을 맛볼 수 있겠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 중에 너희들이 죽음을 보지 않은 채로 내가 오는 것을 보리라 하시는 그 주인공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